여기까지 왔어. 점프해. 야이씨, 돌아가지도 못해. 점프해. 수컷답게 해. 점프. 수컷, 아유. 덕구 점프해. 못 가. 못 가. 덕구 점프해. 돌아가지 못해. 돌아갈 수 없어. 점프해. 괜찮아. 형이 받아줄게. 형이 받아줄게. <laughs> 점프해. 점프. 자. 됐어. 이 정도는 괜찮아. 됐어. 어, 이거. 덕구야. 그렇지. 여긴 갈 수 있어. 그렇지. 아. 덕구. <laughs> 덕구 점프해. 너희들 먼저 가. 어.
안 물어, 미안해.
어, 안 물어, 안 물어. 덕구 지금 훈련시키고 있어. 점프 훈련. 덕구 점프! 마지막 점프야. 너희들 먼저 가. 어. 기다려. 덕구 일로 와. 너 그거 가지마.
못 보는 거.
자, 마지막이야. 점프해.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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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해, 이 새끼야! 점프해! 점프! 새끼야! 겁먹지 마, 이 새끼야! 점프! 멍청한 새끼야. 두려워하지 마! 수컷이잖아, 쌍! 점프! 점프해, 이 새끼야! 점프! 이 새끼야, 이씨. 이렇게 해서 점프하라고, 이렇게. 슉! 이렇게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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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어! 그렇지, 봐, 이 새끼야! 그렇지, 봐! 다 되잖아, 이 새끼야! 아유, 이 새끼, 봐! 됐잖아, 이씨.